이제 뭐 그릴 거야?
로봇.
로봇? 어, 위도 막 모래 덮어가지고 멋지게 한번 해봐. <laughs> 이게 로봇 같기보다는 호빵맨 같다. 어?
아, 잔인한 호빵.
어? 잔인한 호빵?
포도요.
아니야.
딸기.
아, 자, 어, 금방 맞추는데? 자, 연서 한번 그려봐봐. 자, 삼촌 맞춰야지. 삼촌 빨리 맞춰야지. 뭐 과일 그리든지 뭐 아무거나 그려봐봐. 삼촌 다 맞출 수 있어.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시면서 표현하시는 거, 뭐 도화지다 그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이렇게 모래다 그리면서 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연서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있을까? 후라이드! <laughs> 후라이드 치킨 맞아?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어, 샌드, 샌디에고 모래놀이 샌드 스케치북이라는 제품입니다. 이거 뭐야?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아마 제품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버스나 지하철 같은 데 보시면 모래로 멋지게 그림 그려서 뒤쪽에서 엘이디 불빛 나오는 그 제품이거든요. 자, 요게 레고 미니 피규어인데요. 어, 크기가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요. 자, 구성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류 전원장치라는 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안쪽 보시면 이제 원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원목 나무가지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자, 샌디에고 모래놀이 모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모래가 또 하나, 어, 두 개 들어가 있고, 이런 것도 별도로 판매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별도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 저 그림 잘 못 그리는데, 여기 보시면, 어, 십 밀리미터 작가와 함께하는 샌디에고 모래놀이 스케치북 해가지고요. 유튜브 가시면 요분이 그 교육하시는 뭐, 그 기본적으로 선 그리는 방법부터 이렇게 얼굴 그리는 방법까지, 어, 카페도 있구나. 카페도 있고요. 어, 샌드 스케치북이라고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요걸로 멋지게 그리는 것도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요, 샌디에고 모래놀이 제품 해가지고 다양한 뭐, 어, 특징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 모래 같은 경우에는 안전하다. 얼마 전에 뭐 방송에서 뭐 이런 저 이 모래 제품 중에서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요건 다 인증받고 뭐 친환경 했고 뭐 중금속도 없고, 어, 그런 제품, 안전한 제품 되겠습니다. 자, 사이즈 보시다시피 가로 사십, 어, 세로 육십, 어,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시력 보호를 위한 뭐 엘이디 라이트 사용되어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어, 저 회사에 따라서 보내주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그림 모래를 뿌려갖고 그림을 또 멋지게도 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보시다시피 엘이디로 되어 있는데요. 아, 설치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 밖에 부, 불을 꺼놨는데요. 옆쪽에다가 아답터를 연결해 주시면, 자, 이렇게, 오, 불빛이 엘이디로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약간 좀 노리끼리한 그런 빛으로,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우선 불 켜고 한번 모래부터 한번, 자, 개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래를 개봉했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실제 그 바닷가의 모래 같은 느낌이 아니고요. 아주 고운 모래, 어, 뭐 아주 고운 소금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자, 이거 저희도 한번 부어볼까요? 자, 뿌려봅시다. 자, 오, 진짜 모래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기에 <coughs> 자, 아주 가늘고 섬세한 모래인데, 자, 한번 손으로 만져볼까요? 어떤 느낌을 주는지. 자, 이렇게다가 손에다가, 어우, 진짜 그, 진짜 모래보다 상당히 부드럽고요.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해주시게 되면, 자, 손 살짝 털어주시면, 자, 뭐 그냥 완벽하게 떨어지진 않지만 뭔가 좀 묻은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아, 소-, 좀 약간 조금 뭐 날리긴 하네요. 날리긴 하는데 뭐 깨끗하게 되고요. 손을 한번 씻어 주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갖고 노시는 제품 되겠는데, 자, 이거 어떻게 그 그림을 한번 멋지게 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보통 기본적으로 하실 때는 그 강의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깔아주시면 되겠고요. 아, 불 끄고 해야겠다. 자. 자, 불 끄니까 은은하게 빛나기는 하겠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아이들이 뭐 그리게 되거나 뭐 글씨를 쓰게 되면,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모래 이렇게 살짝 덮어주시거나 하시게 되면, 아, 덮는 건데요. 어, 이렇게 이제 그림판을 이제 먼저 그리고 생성을 하는 거죠. 자, 나머지 모래도 하나 풀었더니 좀 상당히 모래가 많은 편이어 가지고 이렇게 잘 덮어주시면 되는데, 아, 처음에는 좀 힘 조절이나 그런 거는 좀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뭐 그림 쉽게 쉽게 그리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표현을 하시게 되면, 자, 손가락으로 뭐 두 칸짜리로 이렇게 그리셔서 호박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이제 그 이제 저기 뭐야, 할로윈데이도 얼마 안 남았는데 호박. 자, 눈 이렇게 뭐 손 거쳐 파서 주시고, 자, 이렇게 파서 주시고, 콧구멍, 콧구멍. <laughs> 자, 어떻게 보면 놀이터 같은 데서 놀이 해보시면서 이렇게 쉽게 만드실 수 있는 건데, 이게 은은하게 나와가지고 밤중에 집에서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아이들이 이렇게 하면서, 어, 재밌게 노실 수 있는, 어, 하, 한, 그, 뭐, 창, 뭐 창조력, 상상력 하고 이제 손에다 직접 만져보시는 거, 그런 재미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뭐 그릴 거야?
로봇.
로봇? 어, 위에도 막 모래 덮어가지고 멋지게 한번 해봐. <laughs> 이게 로봇 같기보다는 호빵맨 같다. 어?
아, 잔인한 호빵.
어? 잔인한 호빵? 저거 그려봐봐. 좀비 플랜트.
누구?
어?
누구?
이거 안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덮어버리면 다시 도, 도화지처럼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연서가 그리고 싶은 걸로 그려봐봐.
누구? 아,
생각나는 걸로. 와, 색깔 이쁘게 나오지, 연서야.
오이. 조금 굵게 그려봐, 굵게.
두께가 어떻게?
그러니까 두 손가락으로 하면 되잖아. 한 손가락이 아니고 이렇게.
아,
그치? <laughs> 망치면 다시 모래로 덮으면 되잖아? 모래로 덮고 다시 그리면 되지? 오, 우리 연서 그림 잘 그리는데? 연서 우리 화가 할까? 어?
해봐.
슈, 슈.
개미.
야, 그렇게 빨리 맞추는 게 어딨어? <laughs> 다시. 자, 어려운 거 뭐가 없을까? 자, 어? 이번 거.
포도. 포도.
아니야.
딸기.
아, 자, 어, 금방 맞추는데? 자, 연서 한번 그려봐봐. 자, 삼촌 맞춰야지. 삼촌 빨리 맞춰야지. 자, 이렇게, 이렇게 그려보시면서 표현하시는 거, 뭐 도화지다 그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이렇게 모래다 그리면서 자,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우리 연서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있을까? 후라이드! <laughs> 후라이드 치킨 맞아? 어, 이것도 많이 그려봐봐. 어이. 사과! <laughs> 호박!
아니야.
수박! <laughs> 자, 이렇게 아이들하고 이렇게 그 놓고 나셔서 이렇게 그림도 그리시면서, 자, 이렇게 배경이 아주 은은하게 이쁘게 나오는 게 그런 게 좋은 것 같은, 어, 저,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할 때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아이들 혼자서 두 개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지만 같이 얘기하면서 해보시는 것도 아, 좋을 것 같네요. 자, 요거는 도안인데요. 자, 이렇게 도안과 나, 저기 종이에다가 이제 그림 그려서 이제 안쪽에 뭐 가위로 자르시든지도 되고, 아니면 뭐 동네에서 파시는 거, 아니면 뭐 그런 거 갖다 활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도안을 갖다가 잘 못 그리시는 분들 요걸로 이쁘게 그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도안을 올려 놓으시고요. 모래를 살짝 뿌려야겠죠? 네, 많이 뿌리시면 안 되겠고, 자, 살짝 요렇게, 자, 고운 모래를 자, 뿌려주신 다음에요. 자, 요거를 살짝 들어봅시다. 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터지긴 했지만, 자, 이렇게, 어, 멋진 유니콘이 쫙 그냥 간단하게 그려질 수도 있고요. 자, 뭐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긴 하지만, 자, 뭐 다른 도안이 많은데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번엔 귀엽게 생긴 코알라인데요. 자, 코알라 올려놓고 종이를 미리 이렇게 좀 잡아줘야겠구나. 그래야 뛸 때 간편하게 뛸 수 있으니까 저렇게 하시고, 모래는 너무 많이 뿌리시기보다는 자, 이렇게 흩날리시면서 뿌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잡고 살짝 올려주시면, 자, 작고 귀여운 코알라가 바로 나왔습니다. 자, 됐고요. 자, 이번에는 익룡 한번 그려볼까요? 자, 익룡인데요. 그려보기보다는 <laughs> 뿌리는 거죠, 뭐. 자, 뿌리는 거지만 이렇게 해서 새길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은데, 자, 익룡에다가, 자, 모래 양 조절하셔서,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자, 양쪽 잡고 조심해서 잘 들어주시면, 자, 이렇게, 어, 멋지게 하늘을 날아가는 인형도 금방 표현이 되죠. 자, 이렇게 그, 그림만 되는 게 아니고요. 어, 글자도 됩니다. 자, 글자도 한번 해볼까요? 자, 아주 그냥 지우긴 편하죠. 지우긴 편하고, 자, 생일 축하해 해가지고 누구야 생일 축하해 할 때 더 좋겠죠? 아, 그렇게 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살짝 잡아주시고, 자, 또 모래 또 한번 살짝 뿌려봅시다. 자, 뿌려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간 상태에서 조심해서 들어가서 주서 딱 해서 주시면, 자, 생일 축하해 글씨가 딱 나오죠? 자, 거기다가 이제 친구 이름이 있으면 친구 이름 딱 써서 뭐 연서야 생일 축하해 해서 사진 한 장 찍어서 보내주신다면 또 그것도 나름 의미 있는, 어, 그런 멋진 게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하여튼 그런 식의 제품이어가지고요. 어, 뭐라 그럴까? 아이들하고 가지고 노시기 좋고요. 아이들뿐만이 아니고 어른들도 충분히, 어, 가지고 노시는데, 가지고 논다는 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그림도 그려보고 이렇게 생각도 해보시면서 이런 거 저런 거 써보시면서 그려보시면서 자신의 마음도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색상이 좀 은은하고 조명하고 해가지고, 어, 뭐 집에서 밤, 밤중에 하셔도 좋고요. 저녁에 뭐 이렇게 커튼을 쳐놓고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은은한 불빛이 좀 안정감을 줘가지고 아이들도 좀 편안한 마음에, 어, 부모님도 아까 저 연서같이 같이 퀴즈도 한번 내보시면서, 어, 그리고 싶은 것도 그려보시면서, 어, 그 붓으로만 항상 붓으로나 연필로만 꼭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고, 어, 손으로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뭐 아주 그냥 쉽게 쉽게 그림을 그려볼 수 있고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어, 가격은 한, 어, 십이, 삼만 원 정도, 어, 정도 하고 있고요. 단점이 되면은 좀 약간 이 모래가루가 좀 날린다는 거, 그건 좀 있긴 합니다. 아무래도 손 털고 가면 좀 떨어지니까 밑에 신문지를 까시거나 뭐 사용하시고 나신 다음에는, 어, 뭐 정, 저 전공, 뭐 저기 뭐, 어, 진공 청소기로 깨끗하게 청소하시면 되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사용하시면 밑에 것만 살짝 빼주시면 불 꺼서 주시고 위에 거에다가 뚜껑만 살짝 덮어주시면, 어, 뭐 그냥 보관하기도 편리합니다. 보관하기도 편리하는데 무게가 좀 살짝 묵직해서 아이들이 들고 다니기엔 좀 그렇기 때문에, 어, 집에 어떤 특정 장소에다가 두시고 위에다가 뭐 책상 같은 거 위에다 올려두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하여튼 연서랑 같이 한번 재밌게 많이 놀아볼 것 같고 우리 민서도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이런 제품, 어, 생각 있으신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